샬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인지능력 성경읽기 백육십 일차 유월 구일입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에서부터 십육 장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이 절입니다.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삼 절입니다. 아비얌이, 아비얌이 죄를 행하고, 죄를 행하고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칠 절입니다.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팔 절입니다. 아비얌이, 아비얌이 다윗성에 장사되고, 다윗성에 장사되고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구 절입니다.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십 절입니다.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십일 절입니다. 아사가 아사가 정직하게 행하여 정직하게 행하여. 십이 절입니다. 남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 모든 우상을 없애고 모든 우상을 없애고. 십삼 절입니다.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십사 절입니다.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십육 절입니다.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사 사이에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사 사이에 전쟁이 있으니라. 전쟁이 있으니라. 십칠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바사가 이스라엘의 왕 바사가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십팔 절입니다. 아사가 아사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아람의 왕, 아람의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바사, 이스라엘의 왕 바사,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이십 절입니다. 벤하닷이, 벤하닷이 이스라엘 성읍들을, 이스라엘 성읍들을 쳤더니, 쳤더니. 이십일 절입니다. 바사가, 바사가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십이 절입니다. 아사 왕이, 아사 왕이 이십삼 절입니다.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이십오 절입니다. 다시 분홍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다스리니라. 다스리니라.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이십칠 절입니다. 바사가 바사가 모반하여 모반하여 이십팔 절입니다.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이십구 절입니다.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다 멸하였는데 다 멸하였는데. 삼십 절입니다. 이는 여로보암이 이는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삼십삼 절입니다. 바사가 바사가 왕이 되어 이십사 년 동안 왕이 되어 이십사 년 동안. 삼십사 절입니다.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더라. 행하였더라. 십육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예후에게 임하여 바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예후에게 임하여 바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이 절입니다. 네가 네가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삼 절입니다. 내가 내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을 쓸어버려. 사 절입니다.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육 절입니다. 바사가 바사가 조상들과 함께 자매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엘라가 그의 아들 엘라가 왕이 되니라. 왕이 되니라. 팔 절입니다. 엘라가 엘라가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니라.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니라. 구 절입니다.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마시고 취할 때에 그 신하 마시고 취할 때에 그 신하 시므리가 시므리가 모반하여 모반하여. 십 절입니다. 그를 쳐 죽이고 그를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 대신하여 왕이 되니. 십일 절입니다. 왕위에 오를 때에 바사의 온 집안 사람들을 왕위에 오를 때에 바사의 온 집안 사람들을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십이 절입니다. 멸하였는데, 멸하였는데. 십삼 절입니다. 이는 바아사의 모든 죄와, 이는 바아사의 모든 죄와 엘라의 죄 때문이라. 엘라의 죄 때문이라. 십오 절입니다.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십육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무리가, 이스라엘의 무리가 오므리를, 오므리를 왕으로 삼음에, 왕으로 삼음에. 십칠 절입니다. 오므리가, 오므리가 디르사를 애워쌌더라. 디르사를 애워쌌더라. 십팔 절입니다. 시므리가, 시므리가 왕궁에 불을 지르고, 왕궁에 불을 지르고 죽었으니, 죽었으니. 십구 절입니다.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아멘. 이렇게 해서 우리는 열왕기상 십오 장에서부터 십육 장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의 뿌린 씨앗은 후대에까지 계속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결국 악의 열매를 맺게 되었는데요. 북이스라엘에서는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죽고 바사가 왕이 됩니다. 선지자 아히야의 예언대로 여로보암 가문이 멸절된 것입니다. 하지만 바사 역시 여로보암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들 엘라가 왕이 됩니다. 엘라가 왕노릇한 것은 이 년뿐입니다. 또다시 시스라가 모반을 일으켜 엘라를 죽이고 대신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왕 시므이는 칠 일 동안 왕이 될 정도였습니다. 시므이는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에 불사르고 죽습니다. 이는 열왕기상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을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음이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남과 북의 왕들의 모습입니다. 물론 여러분은 지금까지 주 안에서 믿음으로 잘 생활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우리는 내 기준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인지능력 성경 읽기에 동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